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부산에 위치한 낙동강변 옆에 지류에 있는 맥도강에 민물낚시하러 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할 예정인데요. 일단은 전방을 피기 전이니까 일단 전방을 펴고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미끼는 옥수수하고 또 밑밥은 겉보리로 하겠습니다. 겉보리. 받침대 설치는 다 됐고요. 오늘 한 열세 대 정도 생각하는데요. 여기 김해공항이 있어가지고 비행기가 계속 날아다닙니다. 저기 비행기 보십니까? 비행기. 어, 여기는 일단은 강계니까 맹탕지역이라서 어, 긴 데보다는 좀 짧은 데 위주로 해서 낚싯대 설치해 보겠습니다. 어, 길게는 사사 아니면 사십, 짧게는 이오까지 생각합니다. 낚싯대는 열네 대 세팅했고요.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빨 뿌리겠습니다. 겉보리 찌 있는 곳에 뿌리겠습니다. 오늘 지인 두 명이랑 동행 출조했고요. 분위기 좋습니다. 미끼로 글루텐도 하나 이겠습니다. 이제 케미를 끄겠습니다. 해 넘어가니까 바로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 현재 미끼는 옥수수하고 글루텐 짝밥으로 사용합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오늘 이 박을 하러 왔는데 사자 한 마리 보고 가고 싶습니다. 한번 열심히 오늘 밤에 진하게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십삼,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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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줍니다. 끌어줍니다. 한번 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거. 아, 겨우 월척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재보겠습니다. 빵 좋네. 겨우 월척했어요. 삼십 점 오.
삼십 점 오. 이때까지 입질이 없다가 지금 새벽 세 시 지나가면서 월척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갑자기 또 바람이 터져서 조금 별로 안 좋네요. 날이 새는 시점이 다가오기 때문에 날이 새기 전에 열심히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이제 날이 다 샜습니다. 아침에 영상으로는 담지 못했는데 제, 제대로 된 거 한 마리 걸었다가 랜딩하다 떨어뜨렸습니다. 아, 밤에 어, 여러가지 입질은 조금씩 받았는데 아직 본 거는 정말 턱걸이 월척 한 마리 보고는 이렇다 할 북여사님 얼굴을 아직 보여주지 않고 있네요. 이박 낚시를 왔으니까 어, 아직 낮낚시하고 밤낚시가 남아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더 좋아서 좀 정말로 제대로 된 북여사님 얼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입질이 먼, 먼 곳보다 가까운 데서 오고 있어서 아침에 낚싯대 세팅을 다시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이틀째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햇볕이 따사롭습니다. 아직 입질을 못 받지 못했고요. 한번 와줄 거라 생각하고 쪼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laughs> 아직까지 소식이 없습니다. 둘째 날 밤낚시 케미를 꺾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낚시하기가 조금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마지막 밤 멋지게 잘 쪼아서 제대로 된 북여사님 얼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찌가 전부 물결에 의해서 춤추고 있습니다. 춤추고 있어. 바람이 너무 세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지금 너무 나쁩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춤을 추다 보니까 낚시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바람이 멈추어줘야 입질이 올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한번 했습니다. 아, 갑자기 돼가지고 제가 아무것도 찍지를 못했네. 갑자기 입질이 와서 찍지를 못했어요. 그냥 어, 월척은 안 되겠는데 한 아홉 치 되겠네. 아홉 치. 한번 재볼게요. 정확하게 아홉 치입니다. 아홉 치. 이십구. 이십구 나왔네. 이십구. 비행기 옵니다. 비행기. 비행기 내리고 바람 불고 멋집니다. 이제 열두 시 한 반쯤 됐습니다. 바람도 조용해졌고 비행기도 이제 내리지 않는 시간이 되었네요. 곧 입질 올 것 같은데 기분은 한번 더 열심히 좋아보겠습니다. 이제 네 시간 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laughs> 입질이 없네요. 야, 너무 조용합니다. 남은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새들이 먹이활동을 하는 것 같아서
지금 지는 지역 다 말뚝이고요. 입질이 없습니다. 오늘 날이 좀 많이 흐리, 흐립니다. 지금 벌써 지금 해가 곧 나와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아직까지 많이 밝지가 않네요. 슬슬 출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보다 먼저 오신 지인분께서 어, 고기를 좀 잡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조과를 좀 보려고 왔어요. 지금 잡은 거 수달망에 넣어놨는데 보여드릴게요. 긴장하시고 긴장, 긴장하시고 긴장, 긴장하셔야 돼. 긴장하셔야 돼. 우와, 우와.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laughs> 고기가 난리 났다. 우와, 저는 아깝게 사, 사자가 안 됩니다. 삼십구짜리. 사자가 안 되고 삼십구짜리. 지금 몇 마리인가 하면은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잡으셨네. 야, 대박입니다.
이박 삼일간 맥도강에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뭐 요즘 같은 시기에 어디 뾰족하게 고기 나올 곳이 없기 때문에 그 느낌으로 와서 일단 뭐 많은, 많은 조과는 아니지만은 두 마리의 국내산임을 봤고요. 뭐 그럭저럭 즐거운 시간을 즐겼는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내가 없었던 것처럼, 내가 없었던 것처럼.